이 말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말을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 말은요, 가장 쉽게 말할 수 있는 게 장땡입니다. 음, 근데 일종의 컴플렉스의 문제도 있어요. 음, 뭐냐면 바로 우리가 그런 식의 주입식 교육을 받아왔고 무조건 끄떡끄떡 거리고 그런 식으로 받아왔다는 게 이제 그 억울함과 컴플렉스 때문에 역으로 우리 그 고수 안에서는 이 세상에 대해서 무조건 옳다 옳다 이것이 옳은 것이야 이런 것이 이, 이 족같다라는 생각들을 하다 보니까 이 주인장을 닮아가서 그런지 제가 이제 운영하는 커뮤니티도 그렇고 또 이 비판을 때리면 무조건 그냥 장땡인 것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저께 같은 경우는 강력한 비판의 논조에도 불구하고 헉, 헛방 세게 때렸는데 이거 아니다, 아닌데 하는 생각으로 말씀드린 거였는데, 또 누군가 남의 의견에 자신이 동조한다라는 것은, 그러니까 동조한다라는 것을 기분 나빠하는 것도 또 심각한 컴플렉스예요. 뭐냐면 제가 이제 저희 방송에서 하는 이야기들 중에도 내가 스스로 창언하여 연구하고 결론을 내린 이야기가 몇 프로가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내가 스스로 독자적으로 창안해내는 것보다는 남이 한 이야기 중에서 올바른 이야기를 취사 선택하는 것이 훨씬 빠릅니다. 그런데 남의 말에 내가 동조했다라는 사실은 하나도 문제가 안 되는 거고, 이제 그거는 문제는 내가 동조한 남의 말이 옳은 것이냐 그런 것이냐, 아니 남이 하는 말이 옳은 말이면 동조한 게 뭐 어때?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남의 말에 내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고개를 끄덕거린다라는 것 자체가 자기 생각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것도 제가 볼 때는 오류예요. 그리고 자기 생각이나 주관이 있는 사람이야말로 남의 말에 고개를 끄덕거리는 것이고 더 이제 편하고 쉽고 그런 거고, 말하자면은 저희 채널에서 들은 이설의 말을 십 일째 방송을 들었는데 전부 고개를 끄덕거렸다라면, 이제 그렇다면은 나 어떻게 하면 좋아? 뭐 그런, 사실은 십 일째 고개를 끄덕거렸다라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만일 제가 십 일 동안 떠든 말이 자신의 의견과 다 똑같다라면은, 혹은 다 공감이 간다라면은 상관없는 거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뭐 지도 인간인데 절반은 구라겠지, 뭐 반은 어디서 주워 들었겠지. 거기서 내가 고개를 끄덕거리는 것이 되는 것인지 안 되는 것인지, 자기가 고개를 끄덕거리는 그 내용이 옳은 것인지 아닌 것인지로 결정하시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그 퍼센트는 오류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만일 철수랑 같이 있는데, 이제 철수는 제가 그냥 남자의 대명사입니다. 철수가 삼 일 동안 나한테 칠십이 시간 동안 떠든 이야기를 내가 다 끄덕거렸다라면은, 그럼 나는 대단히 주관이 없고 줏대 없고 자신의 의견이 없으며 자신의 세계가 없는 사람이냐? 응? 철수가 내 남편이고 생각이 어차피 맞으니까 결혼을 했다라고 하고, 칠십이 시간 동안 나한테 한 말이 전부 옳은 말인데 그래서 끄덕였다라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라는 것입니다.
아니야. 근데 여기서 내가 백 퍼센트 남의 의견에 고개를 끄덕거리는 이게 과연 옳은 일일까? 맞는 얘기면 또 끄덕거리게 되는 거지. 안 그래요? 맞는 이야기면 끄덕거리는 거죠. 뭐 그러니까 세상에서 더 추잡스러운 게 뭐냐면 음, 반대를 위한 반대예요. 이 타이밍쯤에서 내가 한번 반대를 질러줘야 나의 가치가 뭐 좀 빛나겠지. 옛날에 병원 사람들하고 음, 이렇게 모여서 몇십 명씩 이렇게 막 계속 회의하고 그랬어요. 대중보건 치료, 모자보건 치료에 대해서 뭐 이런 얘기하고 막 차트 관리 이런 거 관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서 꼭 그런 새끼 하나 껴있어. 그런 연놈들 하나 꼭 껴있어. 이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은 자기가 반대 의견 한번 이렇게 내봐야 자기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 이제 계속 씨부리는 애들. 이 남들 말 들으면서 그 막 돌고 있는데 아우 진짜 <laughs> 아우 다 오버야 아주. <laughs> 아이 참 근데 이게 이 우리 우리나라 언어 자체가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우랄 알타이 계열의 언어이잖아요. 그래서 언어하고 달리 논리 구조가 영어 같은 경우에는 미리 지 할 말 다 얘기해 놓고 답 다 얘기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렇게 수식이 약간 붙는 형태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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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고 있으면 아 뭐래. 아, 욕 한번 할게요. 아까도 했지만 아우 진짜 씨팔 돌아버립니다 아주. 그러고 난 다음에 하지 않는다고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이렇게 <laughs> 되게 헷갈려요. 거기다가 우리나라 사람들 토론하거나 남의 말에 귀를 담아 듣, 이렇게 귀담아 들을 때 이렇게 보면 어 일단 토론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상대방의 의견을 개진하고 상대방이 이렇게 의견을 개진하고 있을 때 그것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둔해요. 그 토론, 대담 뭐 그런 것이 뭐든지 간에 예, 그런 걸 해야 될 기회가 이제 저는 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꽤나 자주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그거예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A라는 의견이 있고 B라는 의견이 있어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하등의 문제가 안 돼요. 근데 가끔 웃긴 장면을 이제 보는데요. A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하고 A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은 이렇게 하는 사람이 계속 싸워요. 서로 못 알아듣는 거예요, 아주. 그래도 서로 자기들끼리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속 싸우는데, 아 진짜 제가 옆에서 이렇게 남의 토론하는데 껴드는 것도 막 이렇게 막는 것도 예의가 아니니까 좀 답답해져서 아 답답하다. 그리고 뭐 이쪽에는 이쪽에 있는 사람이 아니 그래서 A라 그런데 A라고 말하려고 그런 거야. 근데 그걸 끝까지 안 듣고 거기서도 또 자르는 거예요, 옆에서. 그러니까 A가 아니라고 말하는 건 점점점 뭐뭐 같은데 너는 그러면서 이 참 이 세 단어만 더 듣는, 더 듣게 되면은, 더 들으면 오해가 풀릴 수도 있는데 끝끝내 내 말꼬리 자르고 요번에는 요놈이 이 말 자르고 저놈이 저 말 자르고 서로 끝까지 말을 안 듣는 겁니다. 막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런 다음에 A, B, C, D, E 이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면서 그 중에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D인데 A, B, C 하고 E가 D와 이렇게 다른 점은, 그러니까 D인데 A, B, C하고 E, E가 D와 이렇게 다른 점 때문에 나는 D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고선 D를 얘기하려고 하고 있는데 한참 다 듣고 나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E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야, 어떻게 생각하면 E라고 얘기할 수 있어? 그러면서 뭐 너는 막 욕하고 이런 경우 무지 많아요. 주변에 한번 살펴보세요. 이 우리 채널에서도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중고 대학생 커뮤니티에서도 이렇게 글 교환하다 보면 가끔 그런 얘기가 나올 때가 있는데, 이 강타자, 잘 치는 타자들은 일단 어깨가 강하고, 전 야구는 잘 몰라요. 하지만 이제 생물학적으로 손목이 강하고 허리 힘이 강하고 이 임팩트가 그 타이밍 계산이 예술이고 뭐 이런 게 있겠지만 가장 먼저 성관 아닙니까? 이게 볼이다, 커브다, 이 튄다, 외곽으로 빠진다. 이런 점을 볼 줄 아는 선구안이 있어야 공을 잘 칠 수가 있는 것인데, 토론이나 아니 뭐 남의 의견 다 받아들이고 자기 의견을 이야기하고 이런 것 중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지 이렇게 한눈에 툭 파악해서 핵심을 뚝뚝뚝뚝 하고 볼 줄 아는 선구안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어, 특히 남의 말을 듣는 쪽으로 한국 사람 무지하게 약합니다. 저도 좀 약한 편인데 잘 들으려고 합니다. 특히 잘못된 점 지적하면은 더 잘 들습니다. 그래서 뭐 나 세다 어차피 어? 뭐 이런 거. 근데 뭐 어차피 유튜브에서 나 잘난 척 하는 건 다 아실 거 아니에요. <laughs> 이제 대충 알 것 아니야. 근데 겸손하게 이야기를 하면 그래서 넌 정말 듣는 귀가 없어. 너는 입만 나불대는 것만 잘하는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니까 서로에게 이 피해만 가요, 피해만. 솔직히 남의 말을 잘 듣고 책 같은 거 이런 거 볼 때도 이게 어느 정도 삼십 페이지, 사십 페이지 정도만 보면은 핵심 페이지가 어디다. 그리고 이게 문단을 보면은 핵심 키워드가 뭐다. 한 페이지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중요한 문장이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이런 거 빨리빨리 눈에 팍 들어와야 빨리빨리 이해할 수가 있고, 남의 말을 들을 때도 무슨 이야기를 하고자 지금 이렇게 맴돌아서 다시 본론으로 들어오고자 하는구나. 이런 점을 들을 줄 알아야지 지가 나중에 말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사실은 그런 걸 알 수 있어야지 지가 나중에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대단히 재미있는 게 말이 굉장히, 말 많은 것은 굉장히 미덕하고 거리가 먼, 또 말이 많다라면 인격이 경박하고 입만 나불나불대고 생각보다 경솔하게 입이 먼저 튀어나오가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이 많은 것과 말을 잘하는 것을 구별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말이 많은 것과 말을 잘하는 것은 구별되어야 해요. 한 시간, 두 시간 쉴 새 없이 떠들고 있지만 주위 사람들 막 피곤해서 했던 얘기 또 하고 그런 거하고 또 다른 개념이에요. 이렇게 넘어가는 스타일도 있단 말이에요. 사실 뭐 안에 내용 들여다보면 내용 아무것도 없고, 내가 아는 어떤 아저씨 사업관계로 만난 적이 있는데 다섯 시간 동안 회의를 하는데 옛날에 있었던 일이에요. 내가 정말 코피 나오기 직전까지 갔어요. 직전까지 갔는데 그 내용의 핵심은 무엇이냐. 딱 두 문장 정도 요약될 수 있는 내용. 근데 그 내용을 다섯 시간 동안 수천 번에 걸쳐서 이게 리피트 하시더만, 와, 그거 진짜 머리 쥐나는 줄 알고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나보다 나이도 많고 그래서. 이 상대방한테나 남한테 자신을 소개할 때는 저라는 말은 나를 높이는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참고해 두시면 좋으신 점이, 나라는 말이 자신을 낮추고 상대방, 듣는 사람과 나를 동등한 선상에서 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를 낮춘다라는 개념입니다. 저라는 표현은 잘못된 표현이라는 걸 좀 아셨으면 해요. 왜냐면 또 나라고 했다고 또 시비 거실까 봐 별것 갖고 다 시비를 걸고 그런다라고 하더만요. 아, 근데 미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그렇게 그리스 시대 같은 경우에는 웅변이라는 게 이 말을 한다는 것도 말 안에 논리를 담고 그 논리를 수식과 문학과 예술로 포장하여 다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을 줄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이 인간의 덕목에서 굉장히 위대하고 대단한 덕목이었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말이 없는 게 더 가치가 되는 그런 식의 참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말이 없다라는 것은 옆집에 도둑이 들었는데 말이 없는 경우도 있고, 막 옆에 이제 막 패고 막 패고 막 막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막 다 죽어가고 있는데도 입 닥치고 가만히 있는 경우도 있고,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이 와서 나를 부당하게 차를 치는 것을 보았어. 근데 그때 당시에도 어 선생님, 내가 저 사람한테 부당하게 차에 치였잖아요. 어, 좀 증언 좀 해주세요. 뭐 이렇게 부탁을 한다라면은 몰라서 귀찮아서 이렇게 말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그 침묵이라고 해서 다가 똑같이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 침묵이 아니겠고, 침묵 가운데선 정말 비겁한 게 침묵과 다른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그대로 지켜보는 그런 침묵도 있겠고, 나불나불나불대는 그 가운데서도 다른 사람을 즐겁게 해주거나 뭐 뭐 이런 주댕이도 있겠고, 다른 사람들에게 깨우침을 줄 수 있는 주댕이도 있겠고, 또 다른 사람들을 시원하게 욕하는 희생이 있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주둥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아, 참 보면은 이 말을 잘하는 사람들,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잖아요. 이 음악이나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를 다 따져서 볼 때도 있어요. 이게 나름대로의 귀가 트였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그런 부분이거든요. 뭐 단순한 언어의 문제, 맺은 말, 몇째 줄, 뭐 이런 거, 그런 거 치부한다라기보다는 내가 그 이상의 배가 되는 말을 했을 때, 일단 분량을 따져봤을 때 이 말을 내가 입에서 맴도는 말인가, 그 말을 내가 얼마만큼 상대방한테 눈앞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전달을 하는 것인가, 내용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을 할 때에는 이게 뭐 교만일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제 실수하지 않으려고도 하지만은요, 실수합니다. 하지만 제가 뱉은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싶어갖고 메모를 항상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어떻게든 배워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뭐 대본 보고 한다고 뭐 이렇게 놀려가면서 경박하게 사람을 표현하고 뭐 이렇게 치부하면서, 아니 하나도 적어놓지 않고 말실수하고, 이 대본이라는 것도 쪽지 대본이라는 것도 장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프로면은 방송을 하잖아요.
아마추어지만은 아마추어 단계를 넘어서서 프로 단계로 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을 끈기 있게 참 듣거나 다른 사람 말을 내용을 간파하는데도 노력을 꽤 많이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저 역시도 그렇게 되지가 않고 제 의견, 의견 주장을 많이 합니다. 고치려고 하고 그럴 때마다 속으로 성호경을 긋습니다. 아니, 내가 김민석을 지지한다고 해서 내가 신천지야? 나 모태신앙이야. 모태신앙. 나 간파한다니까요. 시그널이 아니라 증거를 제시됐잖아요. 무슨 근데 시그널 타령이야. 참. 그리고 같은 정당을 지지하는 의원들을 한 사람을 그렇게 왜곡하고 평가해서 당신들한테 남는 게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털면은 뭐 먼지 안 나옵니까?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지난번 방송에 삼십만 이상 구독자 되는 유튜브들은 자체 검증 들어가 보자. 당신들도 하나씩 다 털어봐? 해당 채널마다 마음에 안 들고 뜻 다르면은 해당 채널 욕하고, 당신들 채널 뭐라고 한다고 했던 사람들 당신들보다도 유튜브 선배고 민주당을 지지했던 것도 선배예요. 화 많이 나신 분들 제가 말렸어요. 그리고 남의 말 다 듣고 쓰더만. 제가 제 영상 쓴 거 올려볼게요. 증거자료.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도 내 말이 틀리나. 신천지? 어이구야. 그리고 투표율이 낮은 거는 연임이 확산되면서 투표율이 낮은 것도 있어요. 어차피 당대표 이재명 대표가 될 것이라는 걸 예상하기 때문에 최고위원 이재명 대표가 누가 되든 간에 알아서 되겠지 믿고 맡기는 거예요. 그리고 이 투표율만 갖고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올림픽 하잖아요. 올림픽도 시청률이 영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가질 않는데요. 투표율과 연관이 돼 있어요. 이 김건희, 윤석열, 더 나아가서는 문재인 정부 때 그렇게 기대하고 다 했는데 안 됐잖아요. 국민들이 실망했어요. 그리고 이 윤석열, 김건희 나타나면서 해외 순방 가면서 보여준 게 있어야죠. 국가망신 다 떨어뜨, 국제망신 조롱거리 다 되고 국격이나 떨어뜨리고 시민들이 투표만 안 하는 게 아니에요. 스포츠, 나라 대 나라로 하는 그런 것도 안 봐요. 뭘 전반적으로 사회를 다 보시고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같은 정당에 있는 의원들 지지하시는 분들끼리 분란 일으키고 싸움을 일으키지 마세요. 본인이 지지하고 싶은 사람들은 본인이 지지를 하시고, 하시는 게 맞는 것이지, 누굴 뽑아라 누굴 뽑아라 이것도 강압이고 폭력입니다. 한 가지 더, 민주당 원로 의원들이나 현직 의원들에 대해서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잘못했을 때 잘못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상상하고 추측하고 내피셜하고 오피셜 쓰지 마시고.